안전하잖아. 내 거야. 내 팬티야. 이거는 지나가는데 갑자기 아 이거 보고 이거 보고 얼굴만 보고
왜 내 걸 봐?
벗어 이러면 아니 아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번에 새 학기를 맞이해서 새로운 컨텐츠로 왔는데 토크쇼를 하기로 진행을 했거든요. 저희가 오늘 하게 된 주제는 뭔가 심오한 주제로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토론이. 그래서 저희가 어떤 걸로 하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쓸모 없으면서도 재밌는 그런 토론 주제를 제가 골라왔거든요. 첫 번째 주제는 이제 저희가 살면서 의식주가 세 가지 있잖아요. 의식주 세 개 중에 무조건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선택한 한 가지는 최소한의 조건으로만 주어집니다. 제가 읊어드릴게요.
저는 주로 가겠습니다. 아 일단은 옷 같은 거는 해결할 수 있고 음식도 돈을 벌거나 이제 그러면 해결할 수 있는데 사는 곳이 없으면 다 해결을 해도 결국 돌아갈 데가 없는 거잖아요. 저녁이 됐는데 이제 집을 가야 되는데 다른 사람 다 집을 가는데 집이 없어. 어디 갈 거야? 화장실에서 잘 것도 아니고.
그지? 떠돌이 생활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 지은이.
주로 한 주를 선택을 할 건데 내가 생각한 거는 교실에 텐트를 쳐놓는 거야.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오잖아. 근데 사람이 없는 척을 하다가 다들 수업에 집중을 하고 있을 때 이제 가방을 열어가지고 애들 <laughs> 가방 안에 있는 돈이나 이런 거를 뺏어오는 거지.
어. 아 훔친다고?
어.
아 훔치는 건 너무
그건 절도잖아.
그건 그건 법
빡센.
아, 아까 근데 그 법적이
그건 법적 제재가 들어야죠.
그거는 아 그거는 felony잖아요.
없다며. 아, 그래?
그러니까 그 공연 음란죄만 없다는 거 아니야.
어 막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만 없다는 거지.
안 들키면 되는 거 아니야?
안
안 들키면
그 누나 지, 지금도
들키면 뭐 원래 범죄도 돼. 안 들키면은
안 들키면 살인도 무죄야.
돼요.
안 들키면 살인도 무죄야.
아, 그래?
나 나는 옷 회의할 것 같아.
빤스만 입고 축구하고.
어. 아 이, 이미 나 축구할 때 입는 바지가 속옷보다 짧아서 괜찮아.
아 그러면 그럼 먹는 거는요?
잠깐만요.
먹는 거.
먹는 거는 어떻게든 솔직히 어떻게든 구할 수 있어. 살베이션 아미라고 가면은 홈리스한테 막 음식 주고 이런 시스템이 은근 잘 돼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구한다? 가가지고 옷 하나 입고 영하 20도인데 걸어가가지고 아 뭐 살라면 해야 되니까.
음.
왜 진건이 형 마지막으로.
저도 의. 전 나, 나는 의.
아 존댓말 쓰지 마. 의?
왜냐면 사실 이 학교에 보안이 너무 잘 돼 있어 학교는. 저녁에 텐트는 치고 자면 누가 침입을 할 수 있는데 문 열고 그냥 들어올 수 있, 잖아 사실. 근데 캘리는 들어가면 그 6시인가부터 문이 잠겨. 그때 이제 몰래 침투해가지고 엘- 엘리베이터 같은 데 몰래 타가지고 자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학교 건물.
예.
그러니까 잤어.
자, 일어났는데
한 11시에 들어와서 몰래 팀 했어. 성공했어. 다음날 아침에 휴대폰이 없잖아. 그 교수님이 먼저 들어와가지고 형 빨리.
어, 학생들 일어났더니
화장실에서 자면 되지. 화장실에서 문 잠고 자면 되잖아.
어 화장실 그 변기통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어 변기통 앉아서
누가 신, 아, 병동에 앉아서? 그러면은 발이 어, 안 보이겠네?
발이 왜 안 보여?
아니 그 여기 그 all gender 화장실 가면 되지.
아니 아 생각해봐. 아니 왜냐면 <clears throat> 왜냐면 형이 노력을 통해서 얻을 수 있잖아. 나중에 결국 집도 얻을 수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형 그때까지 엄청난 시간이 걸릴 텐데 그때까지 화장실 잔다고?
똑같이 자야지 집이 없는데.
집을 구하기 전에 졸업을 해야겠다.
야 미국에서 텐트 치고 자면 총 맞아 죽어.
아니 근데 집에 집을
아니야.
어?
아니야 저기 우리 학교 쌤기 앞에 그 공원에 텐트 자는 사람 많어.
그러니까 거기 아저씨들 이미 터 잡았는데 우리가 거기 뺏으면은
그러니까
아 텃세가 있으니까.
어.
아
총 맞고 죽는다니까 진짜로 거기 우리가 뺏어봐 그 자리 만약에 너 보금자리 뺏은 거 아니야 지금
자리쌤 이런 거 내야 된다고.
그지.
그럼 싸워야 근데 여기는 싸워야 여긴 싸우잖아 손 흘리면 너 이길 자신 있냐고 그 아저씨들 난 없어
아니 그래서 차라리 학교에서 잔다고?
그치 학교에서 자야지
아니, 솔직히 다른 것들은 너무 구하기 쉬울 것 같아.
아니 왜냐면 생각을 해보면 저는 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하루에 배달 가능하다는 거 일단은 영양분 있는 밥을 챙겨 먹을 수 있다는 거야. 근데 나머지를 골라버려. 그러면은 밥 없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진짜 물도 막 그 수돗물까지 가가지고 먹어야 되고 여기서 또 에너지 소비되고.
아니 식수대가 있잖아.
그래서
우리 집에 저희 학교 건물에.
그러니까 거기까지 계속 가서 먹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식수대가 층마다 다 있잖아
음 많잖아. 한두 개 있는 게 아니잖아. 한 건물
그래.
그리고 나 화장실에서 자는데 그, 극단적이면 화장실 수돗물 이렇게 먹어도 돼
막 9층 있는데
아, 물, 아, 그러니까 물은 그렇다 쳐.
맞아.
그러면은 근데 뭐 탄단지 이런 거 다 어떻게 할 거야?
그 배수한테
가끔씩 그 밑에 내려가면 1층에 켈리 앞에 그거 많이 해
아, 그,
아니 그건 그건 처음 그건 처음에만 그런 거잖아요.
아, 그거, 그거 쿠키밖에 안, 쿠키밖에 안 줘.
아니 솔직히 구걸해서 음식 얻을 수 있어.
아니 학- 학생인데
진짜요?
어.
캘리에서
아니 켈리 말고 딴 데 가면은
가야지 모험을 떠나야지
아니 근데 일단 캘리에서 잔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팬티만 입고 있는 거잖아.
한참 하면.
팬티랑 양말. 그리고 수업을 가겠죠? 그럼 나가면 결국 사람들을 마주칠 거 아니에요. 결국 마주치면 그거 마주치면서 계속 지내겠다는 거예요?
차가 되는 거지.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너 수업 가야 되지? 근데 너가 주를 골랐잖아.
네.
그럼 너 빨개 벗은 상태로 수업 가야 돼.
아니 수업 스킵하고 그다음에 일단 헌어수건 가서 옷을 입고
똑같은 거야.
우리도 헌어수건 갈 수 있다니까
그래 우리도 갈 수 있어. 우리 새벽에 헌옷 가면 아무도 없대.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근데 결국에는 결국에는 계속 지내야 되는 곳이 화장실인 거잖아요. 근데 저는 텐트라는 집이 있는 거고.
아니지 수업 끝나면은 또 활동해야지.
무슨 무슨 활동이야?
무슨 활동?
그러니까 뭐, 뭐 예를 들면
돈을 벌든지.
무슨 활동?
아 활동 그 돈 벌기 활동 뭐 구걸 하러 간다던가.
응. 어.
그리고 남이 입은 팬티 입을 수 없잖아.
아니 그 돈을 벌고 사면 되죠.
간지나면 입긴 하지.
아 그 돈 벌어서 사면 되지 알바해서.
음,
아니 근데 처음에는 돈을 못 벌잖아. 솔직히 처음에는 객관적으로 생각하자고. 처음에는 헌어수건 가가지고 그 알바 구하는데도 시간이 걸릴 거 아니야. 알바 구하는데도 그때 동안 일단 남의 입던 남이 거기 뭐 뭘 묻힐지 모르는 그 팬티에 우리가 그거를 그거를 입어야 된다고.
근데
근데 이 팬티는 안전하잖아. 내 거야. 내 팬티야 이거는.
안전하네. 씨.
어?
내 거야?
근데 어차피 우리 뭘 세 개 중에 뭘 고르도 허더수건 가긴 해야 돼.
아니, 기숙사 라운지에서 자도 되죠.
그치 막 이런 야, 야 여기 모든 있는 모든 게 우리 집이라니까.
맞아. 이 여기 학교 아파트 건물에서 자, 자도 돼.
어.
여기 어차피 아홉 개 방인데.
근데 그럼 일단 주소가 없잖아요. 형 드라이버 라이센스 그거 다 expire 되지?
어차피 아무것도 없다며.
그게 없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
어차피 아무것도 없는데 상관이 없어.
어. 아이씨.
팬티만 입고 있는 사람이 여자를 꼬셔가지고 그 여자한테 기생해도 되는 거잖아.
근데 여자친구가 아 너 냄새나 오지 마 이러고 나 니, 차라리 니네 집 갈래 이러면
가서 니네 집 가서 시습갱
왜 애교를 부려요?
해야지 뭐 어떡해. 근데 뭐라도 걸치고 있는 사람이 여자를 꼬실 여자든 남자든 꼬실 가능성이 높지 팬티 입고 있는
그치? 그러니까 야
아니지. 안 걸쳐서 더 승부를 볼
사람이면 그냥
어, 그치. 안
수도 있잖아.
아!
걸쳐서 더
어, 나는 그럼 안
아니
유혹할 수
걸쳐야 되는데.
근데 아니 이게 진짜 아니
여기 부족했던 걸로.
아 형 저는 안 걸치면 충분하긴 해요.
아니 이게 그래도 자존심 싸움이잖아. 그러니까 남자랑 여자랑 둘 다 이게 진짜 만약에 이게 처음에 빤스가 없어.
자주.
이게 진짜 자존심 없으면 못하는 행동인데 미국 사람들 이길 수 있어?
아니야.
갑자기 근데 길 가다가 너네가 아니 막 쳐다보면서 흑인들이 막 쳐다보면서 픽 뭐 이러면서
남자 입장에서 아 아니요. 저 지지 않아요. 아, 아니요.
백인들이 진짜 완전 찐짜 같은 백인들이 막 이렇게 지나가는데 갑자기 아 이거 보고 이거 보고 얼굴만
아 근데 그건 진짜 개 개빡치긴 하겠다.
왜 내 걸 봐?
보고 그니까 근데 흑인들이 근데 사실 이게
어 근데 나 갑자기 설득됐어. 나
이거에 설득이 된다고?
그러니까 이거에서
아니 결국에 의의 장점은 그냥 깨끗한 팬티 그거 하나인 거잖아요.
아니지 지금 방금 내가 말했잖아.
양말 양말
아니 뭘?
자존심
양말도
아니 그러니까
지키기.
있잖아.
일단 주는 거.
양말도 있잖아.
아 그래 오케이 양말 팬티 딱 하나인 거잖아요.
양말. 아, 근데 왜 팬티랑 양말이야?
너 이 중요 부위랑 발이 얼마나 따뜻해야 돼요.
그리고 한겨울에 지금 눈 이렇게 많이 오는데
잠깐만 근데 여자면 그 팬티만 주는 거 아니면 다 속옷 전체 아,
당연히 줘야지.
속옷 속옷
가줘야지.
줘야지.
한 세트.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진짜 자존심 상하는 거 하나 또 알려줄게. 진짜 자존심 상하는 거.
아 이렇게 자존심만 건드려요.
아니 아니 왜냐면 진짜 내가 빨가먹고
아 잠깐만 말해봐 말해봐.
많이 상했나 봐.
야
아, 뭐 병원, 병원 가는가 봐.
아니 아니 빨가먹고 갔어.
어.
근데 이게 홈레스들이 아니 다른 학생도 아니고 홈레스 할아버지들이 막 이미 다 끝난 할아버지들이
뭐가 끝나요?
있잖아 이거 어?
이상한. 어.
어 생물이 안 사는 할아버지들 어쨌든 그런 할아버지들이 봐. <laughs> 근데 그 할아버지들이 마저 웃잖아. 거기서부터 이제 자존심 스크래치 나 자살해야 돼. 그때부터는 차라리 가리고 가는 게 어?
아 근데 그건 진짜 맞는 말이긴 해.
근데 장원이는 내가 볼 때 그 홈리스들이 보면 박장대소 터지거든.
아니 에이 에이 그 기겁을 하죠.
박장대소 터지기 때문에
어머 저런 게 저런
저런 게 다 있다고?
저런 아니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저런 게 있을 수가 있나?
막 이런 느낌.
아니죠 아니죠. 뒤로 자빠지죠 그냥.
그러니까 놀라 와 이게 남잔가 여잔가 여기에서의 차이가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이거 의식주 게임 아닌 것 같은데.
이게 토론 아니에요 토론 지금?
이거 사실 이거 사실 주제 벗어났어. 마지막으로 최종 정리 한번 해보자.
나는 의 계속 의.
나도 계속 의 넌 얘기 얘기 듣고 좀 다.
나도 의할게.
아 얘기 듣고 좀 달라졌어?
의를 해야 좀 편하게 돌아다닐 것 같아.
너는?
설득되기 싫은데 이 켈리 그 건물이 너무 세요. 저 결국 의, 의, 의인 것 같아요.
나도 의야. <laughs> 나 원래 나 원래 식이었다가 그거 얘기하고 나서부터 나는 어
흑인들이 피식 웃는 거?
아니, 어, 안 돼요?
더 설득됐어.
아니 우리 현실적으로 가야 돼.
야 현실적으로 하자고. 알겠지? 자 그러면 이거는 통합이 됐네. 박수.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런 상황이 적어지면 빤스랑 양말 고르는 걸로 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주제인데 집안에 이상형이랑 똑같은 귀신이 살고 있어요. 이런 귀신이 살고 있다는 걸 알게 되면은 과연 같이 살 것인가 아니면은 그래도 귀신이니까 나는 딴 데로 이사를 갈 것인가.
아 근데 좀 그거 없나? 안 된다고 했었을 때 같이 안 산다고 했었을 때 반박할 게 현실이 아니잖아. 약간 이거밖에 없어.
아니지 야.
해봐.
너 봐봐. 너 그럼 드라마 왜 봐? 솔로지옥 왜 봐?
안 봐.
아.
설레잖아.
안 본다고.
저 안 봐요.
덱스 맥이랑 등장하면 막 그래?
안 봐요. 아 그리고 그것도 있지. 만약 집에서 게임을 하거나
야. 별이는 나는 솔로 이런 거 좋아해. 아줌마들.
미친 거야. 오빠 나가기로 했잖아.
약간 아침 드라마 그런 거.
근데 만약에 저렇게 집에 귀신 있으면 집에서 포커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재밌겠다.
패를 다 알잖아.
개 좋겠다.
뒤에서 뒤에 가서 보고 말해주니까.
그런데?
우리 집에
근데 귀신 성격이 어때요?
너가 원하는 이상형.
너 이상형 누구야?
저 지창욱.
그럼 지창욱 계속 있는 거야 지금.
우리 아까 여기 지창욱 둘.
지창욱이 벗어 이러면 아니 아니
야. 야. 야, 야, 특정 연예인 언급하면서 벗어나지 말래.
술 네가 먹었냐고.
그대로 찍혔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연서가 연서가 반대로.
근데 가위 돌리는 게
근데 가위
근데 가위 눌렸는데 눈 뜨면 이제 집 한 명이 보이는 거잖아.
그지.
근데 몸은 안 움직이는데 옆에 카리나야 막. 와, 계속 올라오고.
아, 근데 나였으면 가위 눌리고 옆에 쳐, 옆에 쳐다봤는데 막 카리나 윈터 이러면 난 그냥 그냥 받아들여.
그러니까 너가 눈 떴는데 가위 눌려서 눈 떴는데 만약 카리나가 너 목 조르려고 그래.
아니,
이렇게 감싸줘야지.
그러면
손 이렇게.
어, 아니 못 움직이잖아 가위 눌리면 사람이.
근데- 언제 카리나한테 목 졸려 보겠냐고.
그런
그런 취향이야.
아니지. 야, 카리나가 왜 어떻게 목을 잘라 귀신인데.
아 근데 카리나 언급
목을 왜 잘라 목을 조른다고.
아니 그러니까 목, 목 조르지.
아까 목을 어떻게 조를 수가 없지.
아니 뭔가 근데 그런 신용을 하는 거지. 걔 무- 엄청 무섭게.
신용이면
그러면
근데 이미 너가 못 움직이는데 무섭지 않을까?
그런 패티시 있다니까.
근데 사람이 쪼른 것보다 낫잖아.
어?
사람이 쪼른 것보다 낫잖아.
근데 그게 압력은 느껴지지 않을까?
압력은 안 느껴지지.
안 느껴지지.
아니, 공기 공기가 도는데.
아니 근데 가위 안 눌려봤어?
어. 그래서
가위 아니 가위 눌리면 진짜 눈을 감아 있는 상태인데 모든 게 보여. 진짜 그 근데 이게 360도 여기도 다 보인단 말이야.
맞아.
초능력.
근데 몸을 못 움직이니까 아니 이게 그- 그거지 이미 본 상상 속에 내가 그 딱 켜놨는데 머리에 그냥 킨 거지 내 집을
음.
근데 가위 눌리면 무슨 뭐가 보이는데?
진짜 그냥 아무것도 안 보여. 그냥 그냥 집만 그, 그 상태 집 이렇게
근데-
근데 그렇게-
눈 뜬 상태에 그 내가 봤던 그 눈 감기 전에 봤던 그 풍경이 딱 보이고
카리
그러면 거기에 이상형 하나 추가돼 있어도
아니 근데 이게 너무 무서운 게 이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막 아 여기 도, 도저히 안 움직이면 아 이거 진짜 죽겠다.
근데 준성이는 그게 좋은 거잖아. 카리나가 옆에서 죽을 것 같은데 잘 가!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죽으면 행복하겠다
이러면 행복한 거잖아.
아니 근데 이게 가위 눌리는 그 공포가 진짜 무섭다니까.
이런 생각 들 것 같아. 너 눌려봤어?
근데 가위는 어쨌든 풀리잖아.
카리나 무섭다.
그리고 악몽이야 해봤자 기껏 자는 시간 우리 대여섯 시간 그것밖에 안 돼.
이제 풀리지.
근데 그 난 그 행복의 시간에 비례를 한다면 19시간을 행복하고 5시간 나 불행할래.
20시간을 함께 하는 거야.
그러고 연애 못하면 근데? 걔랑 연애 빠져가지고 실질적으로 연애를 못하는 거야.
괜찮아.
그냥 모든 여자들이 다 너무 못생겨 보이는 거지.
그치?
어.
어 진짜 그럴 수도 있네.
괜찮아. 난 익숙해.
지금 못하고 있어서?
나 왜 익숙하지?
아니 다 익숙한 사람밖에 없네 너 빼고.
그리고
뭔 얘기 할라 했지?
아 그리고 나 하나 더 떠올랐어. 어, 어차피 현실적인 연애를 해도 안 좋은 일이 일어나.
맞아.
그 귀신이 집에 있다 해서 안 좋은 일 일어난 거 뭐 그릇 깨지고 뭐 그런 거? 그냥
근데 걔랑 싸울 수 있잖아. 못 싸우나?
누구랑?
아 말싸움 할 수 있지.
말을 할 수 있잖아.
왜 싸워?
그럼 똑같이 스트레스 받지.
근데 귀신은 나에게 직접적인 가해를 못 하잖아.
아 근데 그럴 수 있잖아.
여자친구는 해?
정신적 스트레스를 줄 수 있.
너한테 정, 이게 육체적인 가해를 해 여자친구가 너한테? 막 때려?
당해본 적이 없는데.
근데 야 근데 야 근데 우리 이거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상형 귀신이 오잖아. 그럼 나는 얘를 좋아할 수도 있어서 이 귀신이 날 싫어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맨날 찰 수도 있잖아. 뭐해?
그러면 어떡?
이러면 꺼져. 어 계속 이러.
어? 어 그러네 정신적으로
아파.
꺼져.
그럼 어떡해?
봐봐 부부들 보면은 다 정으로 살아요.
응. 그래 근데
처음엔 뜨거웠지. 근데 아 근데 봐봐 이상형도 오래 살다 보면은 정으로 끈끈해지지 않을까?
근데 넌 정 있을 게 없잖아.
근데 난 그래도 살 것 같은데 무조건 아니야?
나도 살 것 같아.
아니 그러면 애니 틀어놓고 와 나 저 여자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랑 뭐가 달라? 네 눈에밖에 안 보이는데?
근데 애니 근데 봐봐 애니는 너무 약간 2D적인 입체잖아. 근데 귀신은 진짜 3D, 4D잖아.
너한테만이잖아.
나한테만이라도 근데 근데 봐봐
그 사람들가 보기엔 넌 똑같은 또라이인데?
네?
그냥 그런 거지 진짜 platonic.
Platonic love?
집에서는 platonic, 밖에서는 이제 다른 이제 외식?
밖에서
아 너가 만약에 나중에 결혼하고 애까지 있다 생각을 해봐. 너는 계속 한눈만 팔아. 그래서 가정의 불화가 생겼어.
얘기가
근데 그게 그게 이유가 안 밝혀지잖아 영원히.
감당해야지.
그치?
그니까
이유는 절대 안 밝혀지지.
진짜 나빴다.
아니 아니 만약에 이제 예전 같지 않아 보여 이런 식으로 하면 그럼 바로 난 그 논리적으로 반박이 가능하지.
응.
내가 밖에 나가서 바람을 폈니? 아니잖아.
안에서 폈지?
근데 안에서는 모르 어 안에서 모르니까 이게 간접적인 가스라이팅이 가능하다 이 말이지.
근데 그걸 안 믿겠지 절대.
그 와이프를 가스라이팅 하겠다.
뭐 막 계속 서운하다 섭섭하다 막 그러면은 그래도 말은 해야죠. 너 증거 있냐?
증거 있냐? 최종 결론 한번 내보자. 여기 중권형
살 것 같은데.
어
산다.
왜
첫
바뀌었네.
바뀌었어?
바, 바, 아 바뀔 수 있지.
바뀌었어.
바뀔 수 있어.
그 너가 못한 거야.
안 산다 해서 산다 바뀌었고 원래 산다?
난 산다. 어.
산다 해서 산다.
난 산다.
산다 해서 산다? 뭐야 너?
나 안 산다.
안 산다 해서 안 산다?
그래서 3대1로 맞짱 뜨는 거야 뭐야?
그 똥고집이야 너. 너 사실 살고 싶잖아.
맞아. 이거는 스스로 속이는 행위야.
아니?
너 만약에 눈앞에 막 지창욱, 이도현 막 이렇게 했는데 참는다고?
응. 난 안 산다. 너는?
나? 나는 안 살 이유가 없지 딱히. 아 뭐
그러면 안 사는 게 진 걸로.
진 거지.
안 사는 게 좋지. 어 4대 1. 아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저희가 토크쇼 마쳐 보도록 하고요. 저희가 다음에 또 재밌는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